폴더블 스마트폰은 기본적으로 비싼 가격을 가지고 있는 제품입니다. 삼성전자에서 출시한 갤럭시 폴드의 경우 이백만 원 중반의 가격을 가지고 있고, 가장 최근 출시된 보급형 폴더블 스마트폰이라고 불리는 모토로라의 레이저의 경우에도 백육십만 원대의 가격을 가지고 출시되었습니다. 즉 현재 출시되고 있는 플래그십 스마트폰들보다 비싼 가격을 가지고 출시된 게 바로 폴더블 스마트폰이죠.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들은 폴더블 스마트폰을 구매하는 걸 망설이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런 상황에서 사십만 원대의 폴더블 스마트폰이 있다고 하면 믿으시겠나요? 사십만 원대의 저렴한 가격의 폴더블 스마트폰이 있습니다. 바로 콜롬비아의 마약왕 파블로 에스코바르의 동생으로 알려진 로베르트 에스코바르가 만든 회사 에스코바르 아이엔씨에서 만든 에스코바르 폴드 원이라는 제품이 바로 사십만 원대의 폴더블 스마트폰입니다. 가격은 삼백사십구 달러, 한화로 약 사십일만 원의 가격을 가진 제품입니다. 폴더블 스마트폰 최저 가격으로 출시된 제품입니다. 웬만한 보급형 스마트폰들만큼 저렴한 제품이에요. 사십만 원이라는 가격을 가지고 출시가 됐으면 성능이 안 좋다라고 생각을 하실 수가 있는데, 일단 제품의 스펙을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화웨이 메이트 X처럼 outfolding 방식을 채택하였으며 디스플레이는 칠 점 팔 인치 아몰레드 풀에이치디 플러스 화면을 가지고 있으며 오에스는 안드로이드 파이 구 점 영, 에이피는 퀄컴 스냅드래곤 팔일오공 칩셋이 탑재되었으며 천육백만 화소, 이천사백만 화소의 듀얼 카메라가 탑재되었고 듀얼 심 또한 지원합니다. 스토리지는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오백십이 기가바이트로 나눠져 있는데 각각 가격이 삼백사십구 달러, 오백 달러입니다. 가격 대비 성능에 비해 비싼 가격은 확실히 아니에요. 이 정도면 혜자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꽤나 괜찮은 가격입니다. 아이티 전문 매체인 씨넷에서는 이 제품은 모바일 세상에서 완전 혁신적인 장치이며 유통구조를 줄여 소비자에게 경제적 이익을 줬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본 제품은 에스코바르의 자회사인 파블로폰 엘티디를 통해 홍콩에서 조립되고 있다고 합니다. 그는 에스코바르 폴드 원의 사양이 애플이나 삼성전자에 비해 월등히 우수하다고 이야기를 했으며 삼성 갤럭시 폴드처럼 글래스 스크린이 아닌 특수 플라스틱으로 만들어져 깨지지 않을 것이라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삼백오십 달러의 폴더블 스마트폰, 확실히 구미가 땡기는 제품인 건 맞습니다. 심지어 가격이 너무 저렴해서 가짜를 판매하는 것 아니냐라는 논란이 될 정도였죠. 이 논란은 공식 유튜브 채널에 실제 사용기가 업로드되면서 잠잠해졌습니다. 하지만 이 기업 자체가 스마트폰을 계속해서 만들던 기업도 아닐 뿐더러 광고에서 여성들이 거의 벗다시피 한 모습으로 나옵니다. 이거 틀어드린 제가 민망할 정도예요. 즉 제품에 집중하기보다는 남성을 타겟으로 한 광고인 게 너무나도 보인다는 겁니다. 그럴 수 있다고 생각은 들어요. 여성분들이 화장품에 관심을 보이듯 남자들은 전자기기에 관심이 많으니까요. 하지만 이건 가도 너무 갔다고 생각합니다.
이러한 광고 때문에 제품에 자신이 없어 소비자의 눈만 현혹시키려고 한 게 아닐까라는 이야기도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 음, 결론을 말씀드리자면 이목을 끌기에는 충분한 제품이지만 제품의 퀄리티는 어떨지 사용해보지 않는 이상 알 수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말을 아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동준이었습니다.